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파볼 자료들 바로 금 투자 이야기입니다. 특히 요즘 정말 뜨거운 감자죠. 금 이티에프에 대한 건데요. 뉴스 기사부터 뭐 시장 분석 리포트, 전문가 인터뷰 영상까지 아시다시피 최근 금값이 뭐 온스당 삼천오백 달러 넘어서면서 사상 최고치를 찍었잖아요.
네, 맞아요. 인플레이션 감안해도 거의 역대 최고 수준이라고 하죠.
그렇죠. 아무래도 뭐 국제 정세도 불안하고 물가 걱정도 되고 하니까 이 안전자산으로 여겨지는 금에 관심이 커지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해 보입니다. 그래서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지금 금 투자를 시작하는 게 과연 괜찮을지, 음, 특히 여러 금 이티에프들이 있는데 어떤 걸 좀 눈여겨봐야 할지 그 핵심만 딱 짚어보려고 합니다.
네. 금 가격이 이렇게 오르는 데는 사실 여러 이유가 좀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어요. 뭐 말씀하신 것처럼 미국 관세 정책 불확실성이나 지정학적 위기 고조 같은 부분도 있고요. 또 하나 주목할 건 세계 중앙은행들이 정말 꾸준히 금을 사들이고 있다는 점이에요. 이게 벌써 이천이십이 년부터 시작해서 어, 사 년 연속으로 연간 천 톤 이상 매입할 거다 이런 전망까지 나오거든요. 여기에 또 미국 금리 인하 가능성, 이 기대감까지 더해지면서 가격을 좀 밀어 올리는 거죠.
근데 진짜 흥미로운 건 자료에서도 지적하셨듯이 수요 문제만이 아니라 공급 쪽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그 조규원 대표 같은 전문가 분석 보니까 금광 하나 제대로 개발해서 생산하기까지 막 십 년씩 걸리고 채굴 비용도 점점 더 비싸진다고 하죠.
네, 맞아요. 시간도 오래 걸리고 채산성도 떨어지고.
게다가 뭐 지구상의 금 매장량 자체가 한정되어 있잖아요.
그렇죠.
이런 공급 제약이랑 또 아까 말씀하신 실질 금리 하락 가능성, 이게 맞물리면서 슈퍼 사이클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금 슈퍼사이클 때는 가격이 최소 칠 배 이상 뛰었다, 뭐 이런 분석이 있는데 이번 사이클에서는 아직 한 이 점 오 배 정도 상승에 그쳤다는 비교 분석도 있더라고요.
아, 이 점 오 배요? 생각보다 아직 덜 올랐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물론 뭐 미래는 아무도 모르죠. 하지만 이런 분석들에 보면 아, 지금 가격이 무조건 고점이다, 너무 비싸다, 이렇게 단정하기는 좀 어렵다는 시각도 분명히 존재하는 겁니다. 장기적으로 보면 다른 해석이 가능한 거죠.
음, 이런 상황에서 이제 많은 분들이 그럼 어떻게 투자할까 고민하시는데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가 바로 이티에프인 것 같아요.
네, 접근성이 확실히 좋죠.
국내에도 벌써 금 이티에프가 어, 총 오 종류나 나왔더라고요. 특히 그 에이씨 케이알엑스 금현물 이티에프, 이거는 순자산 일조 원 넘었다면서요. 인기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엄청나죠.
그럼 이렇게 다양한 이티에프 중에서 뭘 보고 골라야 할까요? 기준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 몇 가지 좀 핵심적인 기준들을 따져봐야 합니다.
첫 번째는 이게 실물금을 기반으로 하는 현물 이티에프냐 아니면 금 선물 계약을 이용하는 선물 이티에프냐, 이걸 먼저 봐야 돼요. 선물 이티에프는 그 만기가 다른 계약으로 바꾸는 과정, 그걸 롤오버라고 하는데 이때 비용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아, 롤오버 비용이요?
네, 그런데 금은 워낙 거래량이 많고 유동성이 풍부해서 다른 원자재보다는 그 롤오버 영향이 좀 작다, 뭐 이런 의견도 있긴 합니다. 물론 아까 말씀하신 에이스 케이알엑스 금현물 같은 현물 이티에프는 이 롤오버 비용 자체가 아예 없고요.
자료 중 하나에서도 그 선물 이티에프 롤오버 비용을 지적했던데 음. 그럼 금은 그래도 좀 괜찮다는 말씀이신 거죠? 크게 걱정 안 해도.
다른 원자재에 비해서는 영향이 작다는 거지 뭐 전혀 없다고 할 수는 없겠죠. 다만 현물 이티에프는 그 비용 자체가 발생하지 않는다는 확실한 장점이 있는 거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기준은 환율입니다. 환율 변동에 따라서 수익률이 달라지는 환노출형이 있고요. 환율 변동 위험을 좀 줄이려고 관리하는 환헤지형, 보통 이름 뒤에 H가 붙죠. 이 두 가지가 있어요.
아, H 붙은 거요?
네. 근데 최근에는 좀 특이하게 원달러 환율이랑 금값이 같이 올랐잖아요.
맞아요. 같이 올랐죠.
그러면서 환노출형인 에이씨 케이알엑스 금현물 수익률이 연초 대비 거의 이십칠 퍼센트가 넘었는데 환헤지형인 코덱스 골드 선물 H나 타이거 골드 선물 H 같은 경우는 한 십 퍼센트대 수준이었어요. 차이가 꽤 컸죠.
와, 엄청난 차이네요. 그럼 앞으로 달러가 어떻게 될지 이걸 좀 전망해보고 결정해야겠군요.
그렇죠. 달러 전망에 따라서 선택이 달라져야 하는 부분입니다.
세 번째 기준은 어떤 금 가격을 따라가느냐, 즉 추종지수군요. 에이씨 케이알엑스 금현물 같은 경우는 한국거래소 케이알엑스 금시장의 가격을 따라가는 거고, 최근에 나온 코덱스 금액티브나 솔 국제금 이런 상품들은 런던 금시장 협회, 그 엘비엠에이라고 하죠.
네, 엘비엠에이.
그 국제금 가격을 추종하는 해외 이티에프에 재간접 투자하는 방식이라고요?
맞습니다. 이런 국제가격 추종 상품들은 간혹 발생하는 국내 금 가격의 어떤 프리미엄, 소위 김치 프리미엄이라고 부르는 그 우려를 좀 덜 수 있다는 장점이 있을 수 있죠.
아, 김치 프리미엄.
네.
네, 그럴 수 있겠네요. 저 무시 못하죠.
상품별로 좀 차이가 나는데 예를 들면 타이거 골드 선물 H는 연 영 점 삼구 퍼센트에서 영 점 사오 퍼센트 정도, 에이씨 케이알엑스 금 현물은 영 점 오삼육일 퍼센트, 그리고 코덱스 골드 선물 H는 영 점 육팔 퍼센트에서 영 점 칠삼이 퍼센트 수준으로 알려져 있거든요. 물론 티이알은 공시를 통해 정확히 확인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꼭 비교를 해보셔야 하고요.
보수 차이가 꽤 나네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 특별한 전략을 쓰는 상품도 있어요. 예를 들어 S-Oil Gold Covered Call Active 같은 경우는 covered call이라는 옵션 전략을 활용해서 매달 추가적인 분배금, 그러니까 배당 같은 거죠. 그걸 지급하는 걸 목표로 하는 상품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Covered call, 조금 더 복잡한 상품이군요. 알겠습니다. ETF 말고 다른 금 투자 방법들이랑 비교하면 어떨까요? KRX 금 시장에서 직접 사는 게 세금 면에서는 유리하다는 이야기가 있던데요.
네, 그게 가장 큰 장점이죠. KRX 금시장에서 직접 금을 사면 나중에 팔 때 매매 차익에 대해서 세금이 없어요. 배당소득세 십오 점 사 퍼센트가 부과되지 않는 거죠.
오, 비과세. 좋네요.
네, 거래 단위는 일 그램이고요. 현재 시세로 한 십오만 원 내외 될 겁니다. 증권사 수수료만 내면 되는데 대략 영 점 삼 퍼센트 정도예요.
그럼 단점은요?
단점은 만약 실물금으로 인출하려고 하면 그때는 부가가치세 십 퍼센트가 붙는다는 점이죠.
아, 실물로 찾을 때.
네. 반면에 이티에프는 일반 계좌에서 투자하면 매매 차익의 십오 점 사 퍼센트 배당소득세가 붙지만 이걸 ISA 계좌나 연금 계좌, 예를 들어 퇴직연금 디씨형이나 아이알피 계좌에서 투자하면 세제 혜택을 크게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일주 단위로 소액 투자가 가능하다는 것도 편리하고요.
아, 연금 계좌 활용. 그게 또 이티에프의 장점이군요. 실물금 투자는 어떤가요? 금방 가서 사는 거요.
실물금은 일단 살 때 부가세 십 퍼센트가 붙고 또 살 때랑 팔 때 수수료가 보통 오 퍼센트 내외로 꽤 높아요. 보관도 좀 신경 쓰이고요. 하지만 양도세가 없고 무엇보다 진짜 금을 내가 갖고 있다는 그 심리적 안정감이 있죠.
금 통장도 있던데요?
금통장은 영 점 영일 그램 단위로 아주 소액 투자가 가능해서 편리한데 이것도 매매 차익에 대해서는 배당소득세 십오 점 사 퍼센트가 붙습니다.
그렇군요. 방법마다 장단점이 다 다르네요. 아까 자료 보다 보니까 금 말고 은, 실버에 주목하는 분석도 있던데 이것도 상당히 흥미로웠어요. 유진투자증권 리포트였는데 역사적으로 금값 대비 은값 비율, 그러니까 금은비라고 하죠. 이게 특정 수준 백 배를 넘었던 시기가 몇 번 있었는데 천구백구십일 년, 이천이십 년, 그리고 지금. 그 이후에는 항상 은 가격 상승률이 금보다 훨씬 높았다는 분석이더라고요. 지금이 바로 그 시점일 수도 있다. 뭐 이런 이야기고요.
네, 맞아요. 은은 기본적으로 금이랑 가격이 같이 움직이는 경향이 있는데 변동성은 훨씬 큽니다. 보통 금보다 일 점 오 배에서 이 배 정도 더 움직인다고 알려져 있어요.
더 오른다는 건 더 떨어질 수도 있다는 거네요.
그렇죠. 변동성이 크다는 건 양날의 검이죠. 그런데 은은 또 다른 매력이 있는 게 산업용 수요가 엄청나게 늘고 있다는 점이에요. 특히 에이아이나 태양광 같은 첨단 산업에서 필수 소재로 쓰이는데 이쪽 수요가 정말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거든요.
근데 공급은 금처럼 제한적이라서 장기적인 잠재력이 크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아, 산업 수요. 금과는 또 다른 관점이네요. 은 이티에프도 있나요?
네, 있습니다. 해외에 상장된 대표적인 걸로는 에스엘비나 에스아이와이알 같은 게 있고요. 국내에도 코덱스 은선물 H 같은 환헤지형 상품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정말 금과 은 투자, 특히 이티에프를 중심으로 여러 자료들을 깊이 있게 파헤쳐 본 것 같습니다. 이티에프가 확실히 편리한 투자 도구인 건 맞는데 이게 현물이냐 선물이냐, 환노출이냐 환헤지냐, 또 어떤 지수를 따르냐, 비용은 얼마냐, 어, 따져볼 게 정말 많네요.
네, 그렇습니다. 결국 어떤 상품을 선택할지는 개인의 투자 목표나 기간, 또 세금 상황, 예를 들어 연금 계좌를 활용할 건지 아닌지, 그리고 앞으로 환율을 어떻게 보는지, 비용에 얼마나 민감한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결정해야겠죠.
네, 결국 정답은 하나가 아니라는 거네요.
그렇죠. 그리고 금이나 은 투자를 너무 단기적인 시세 차익만 보고 접근하기보다는 포트폴리오 전체 안정성을 높이는 수단이나 아니면 정말 장기적인 가치 저장 수단으로 생각하는 것이 어쩌면 본질에 더 맞을 수도 있습니다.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장기적인 공급 제약이나 구조적인 수요 증가 같은 요인들을 고려했을 때 이 금과 은이 앞으로 몇 년간 단순히 위험회피용 안전자산을 넘어서 어쩌면 자산 성장의 중요한 동력이 될 가능성은 없을까요? 한 번쯤 진지하게 고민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네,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이네요. 오늘 분석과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현명한 투자 결정에 좋은 참고가 되기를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흥미로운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